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어떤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 제가 그 트윈 플레임 얘기를 하면서 트윈 플레임과 그 소울메이트의 차이도 얘기를 했는데, 그 소울메이트 같은 경우는 조금 카르마 메이트하고 구분하시는 분도 있고 같이 쓰는 분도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거를 좀 같이 쓰는데, 이 소울메이트 중에서도 그 카르마가 긍정적인 카르마와 부정적 카르마가 있기 때문에 사실 긍정적 카르마 같은 경우는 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많이 합니다. 사실 부정적 카르마도 힘들게 하긴 하지만 또 그 안에서 배우는 게 있어서 글쎄요, 이거를 좀 뭐라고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사실 트윈 플레임도 사실 어려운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트윈 플레임이신 거를 되게 궁금해 하시는데, 시간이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도 사실은 변함이 없는 것이 트윈 플레임이고, 그래서 결국은 트윈 플레임인 것을 알게 됩니다. 처음에는 사실은 그 인간의 그 에고의 입장에서는 합리화와 그 억압, 회피, 이러한 방어 기제를 쓰기 때문에 트윈 플레임인지 아닌지 사실 그런 것을 알고 싶어 하지도 않고 두려워합니다. 그거는 러너나 체이서나 마찬가지고, 또 어떤 분은 그 러너가 계속 러너가 되냐고 하시는데 계속 바뀝니다. 체이서가 어느 순간에 러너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꼭 그 만나고 안 만나고에 따라서 러너와 체이서가 결정되는 게 아니라 안 만나도 마음속에서 러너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상대방과 나는 이제 다 끝났다, 정리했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이렇게 선언을 하면서 이제 이렇게 더 이상 생각하지 않겠다 이러면서 이렇게 러너의 입장으로 이제 본인이 그 전략이라고 해야 되나요? 태도 변화라고 해야 되나요? 이제 이런 것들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것들은 이제 여러분이 이제 좀 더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난번에 제가 그 감사를 하라고 했는데, 그 감사라는 게 사실은 참 중요한 것이 우리로 하여금 자기를 있는 그대로 보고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대해서 솔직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이 과정이 사실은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감사는 사실 능력이기도 합니다. 아무나 사실은 감사가 되는 것이 잘 안 됩니다. 남들이 보기엔 좋은 조건의 위치와 여러 가지 그 여유가 있을지라도 본인의 마음이 그것이 충족되지 않는다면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어떻게 보면 이 마음으로 투영되는 모든 것들이 자기 안에서 이루어지는 하나의 매트릭스이며 이제 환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음이라는 이 툴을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고 있고 어떻게 이거를 잘 활용하는지에 따라 이 세상이 상당히 밝아 보일 수도 있고 힘들어 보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이 마음이라는 것은 마법과 같은 힘을 갖고 있고 어떤 요술과 같은 힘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음을 우리는 잘 알아야 되고 잘 탐구해야 되고 잘 공부를 해야 됩니다. 여러 그런 영성계 그 유튜브 채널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시는 것들 많이 보시고 이제 탐구를 하시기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탐구를 한다는 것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그 모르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어가는 이 과정 자체가 하나의 그 영성의 어떤 정화와 진화의 과정에 상당히 마음이 도움이 됩니다. 그 겸손할 수 있다는 것은 나의 이 부족한 것을 깨닫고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좀 더 배우는 자세로 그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자신의 이 부족한 점을 발견하고 그리고 열심히 탐구하고 배워나간다는 자세는 그 안에서 이미 감사할 수 있는 마음들이 생겨납니다. 특히 이 탐구라는 거는 계속적으로 궁금해하고 호기심이 생겨나는 겁니다. 그리고 신기해하는 그 마음이 그 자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신기해하는 그 마음, 그러면 신기라는 것 자체가 신의 기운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신기라는 것은 상당히 신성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그 아이와 같이 신기하게 바라보는 그 마음 속에는 진정한 어떤 탐구가 있고, 그 탐구는 이 세상에 대한 호기심과 그 사랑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트윈 플레임에 쏟는 그 집착과 그 에너지를 자신의 마음과 이 마음이 바라보는 이 세상에 대한 그 탐구를, 에너지를 그렇게 투여한다면 삶이 좀 더 활력이 있으며 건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트윈 플레임 과정이 힘들다는 거는 자기 뜻대로 마음대로 안 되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 에고의 입장에서는 힘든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힘든 프로그램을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이미 그게 공부의 여정이고 배움의 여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탐구를 계속적으로 해나가는 것 자체가 자신을 사랑하고 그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아가는 과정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탐구와 사랑은 상당히 유사합니다. 탐구는 계속 궁금한 마음이 이렇게 올라오고 그것을 알고 싶어하는 마음이 올라오고 그것이 계속적으로 끊임없이 마음에서 자발적으로 일어나는 과정입니다. 그것은 마치 우리가 어떤 사랑하는 사람을 우리가 회피하거나 억압을 해도 계속적으로 생각하고 기억이 나고 떠올리는 거랑 아주 흡사합니다. 그래서 이 탐구의 과정이 결국은 어떤 사랑의 과정이고 그 안에서는 계속적으로 마음이 변화하며 발견하며 배워나가며 계속적으로 이렇게 성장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어떤 것에 머무르지 않으면서 계속적으로 움직여 나가는 마치 생명체와 같은 그 에너지의 그런 변화와 아주 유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바뀌시냐면 우리의 고정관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사실 사랑을 하거나 탐구를 할 때 그 배워나가는 그 과정은 기존에 자신이 갖고 있던 어떤 관념의 그 변화와 어떤 관점의 변화 혹은 파라다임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람을 만난 이후 세상을 바라보는 나의 시각과 관점이 달라졌다. 이런 마음과 생각들을 여러분들은 공감하실 수 있습니다. 그 과정이 마치 우리가 연구하고 탐구하는 그런 탐구자처럼 세상에 대한 어떤 그 편견, 선입견, 고정관념, 이제 그러한 것들이 이제 변화되어 가는 겁니다. 이것은 마치 코페르니쿠스의 어떤 그런 변화처럼 이 지구가 어떤 지동설과 천동설에 있어서 천동설이 아니고 지동설로 바뀌고 지구가 이 태양을 도는 것과 태양이 지구를 도는 것과 이 다른 관념들의 확실히 그 관점의 변화가 있습니다. 또한 이 지구가 평평하다 혹은 지구가 둥글다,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가 갖고 있던 기존의 고정관념에서 상당히 많이 달라지는 겁니다. 우리가 그 잘못된 그 지식과 편견으로 인간은 자신의 그 삶의 그 지평과 사고의 어떤 무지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자신의 삶을 상당히 힘들게 자유롭지 않고 행복하지 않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럽니다. 무지도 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무지가 사실은 모르지만 그 모르는 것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삶을 구속하고 답답하게 만들고 자신의 그 한계를 더 고정시키고 잠재력을 이렇게 매몰시키는 그러한 것들을 스스로에게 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것은 어떤 잠재력을 키워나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결국 열린 마음으로 자기 자신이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냥 덮어놓고 보지 않는 자기 자신의 그런 능력, 그 숨겨진 것들을 이제 탐구하시면서 자기를 이제 키워나가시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이제 자기를 사랑하는 자신의 원래의 그 본질적인 가치를 자각하고 깨달아가는 모습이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세상을 바라보는 그 관점의 변화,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내 자신이 얼마나 준비되어 있고 내 자신이 나를 정말 사랑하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아직도 모르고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스스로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삶에 대해서, 또 자신에 대해서, 그리고 마음에 대해서, 사랑에 대해서, 그리고 이 우주에 대해서 그 궁금해하는 그 마음, 그 호기심, 그 탐구심, 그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의 영혼에 커다란 울림이 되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그 비어나가는 마음이 이제 생겨납니다. 여기서 이제 이런 모든 것들을 지식으로만 우리가 얻는 것이 아니라 그 지식은 하나의 그 도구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지식으로 또 다른 고정관념을 키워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배워나가고 그 새로운 것을 알아나가는 그 열정과 그 태도, 그리고 모든 것에 내가 열려있는 그러한 마음이 사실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모르는 자다. 그리고 이 세상이 나에게 열려있고 내가 모르는 내 자신을 내가 더 알아보는 그러한 마음으로 여러분이 시작하는 것이 어떨까 저는 여겨집니다. 여러분께서 이제 이러한 마음을 갖고 사랑을 배워나가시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여겨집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사실 기존에 있었던 이야기를 좀 더 심화시킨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탐구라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한 자세로 접근하시는 것이 어떨까 여겨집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바라보는 나의 관점이 딱딱한가 아니면 열려있는가를 한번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당분간 이제 이런 강의를 좀 하면서요. 많은 분들이 트윈 플레임을 처음 만났을 때 어떤가를 궁금해 하시는데, 처음에는 소울메이트하고 그렇게 차이가 안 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시간이 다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너무 성급하게 접근하지 마시고 어떻게 보면 이것은 내 자신의 어떤 인생에 관련된 것이니까 차분하고 침착한 마음으로 진지하게 자신을 좀 더 알아나가고 배워나간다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고 여겨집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자신을 사랑하고 신뢰하고 그런 믿어주는 마음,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필요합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하고 얘기를 했고요. 앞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